핸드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번에 선불폰 개통을 알아보고 계신가요? 이 영상 하나면 선불폰 통신사는 어떻게 선택하면 되는지, 그리고 요금제랑 셀프 개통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선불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휴대폰을 따로 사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쓰는 단말기나 공기계의 유심칩만 바꿔서 요금만 미리 내고 쓰는 통신 서비스인데요. 약정이나 위약금도 없어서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내 명의로 쓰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선불폰 통신사는 어떻게 선택하고 개통은 어떻게 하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KT 선불폰은 투넘버나 컬러링, 로밍 같은 부가 서비스도 가능하다는 게 장점인데요. 무제한 요금제는 핫스팟으로 데이터 sharing도 가능합니다. 단, 미납 중일 땐 사용할 휴대폰이 KT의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LG 선불폰으로 개통하셔야 단말기 그대로 쓸 수 있는 점 기억해주세요. LG 선불폰은 저희 통신사 앱으로 실시간 사용량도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한데요. 통신 3사에 미납 중이거나 KT의 할부금 미납 중에도 내 명의로 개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마트24, GS25, CU 등 대부분의 편의점에서 셀프 개통 가능한 호환 유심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가격은 보통 8,800원 정도로 저렴해서 유심 가격이랑 내가 쓸 요금제 비용만 있으면 되니까 사진에 있는 똑같은 종류의 유심으로 구매하셔야 한 번에 셀프 개통까지 끝낼 수 있습니다. 선불 유심을 구매하셨다면 이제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좀 더 안전하고 빠르게 하실 수 있도록 채널 주인장이 정말 쉽게 알려드릴 거니까 통신사전산 열려있는 매일 아침 8시부터 밤 9시 50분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셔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먼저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서 N텔레콤 멤버십이라고 검색해주세요. KT 선불폰은 멤버십 K망, LG 선불폰은 멤버십 L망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죠. 다운받은 어플을 켜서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카톡이나 어플들은 내 이름 그대로 쓰면서 완납 후에는 다시 원래 통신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제 간편인증 하라고 나오는데 네이버 인증서나 카카오, 토스, 패스 중에서 본인 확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막히면 방문 개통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다음 태블릿 소유자 번호 적으라고 나오는데 여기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 2746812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 별표 선으로 나오면 맞게 적으신 겁니다. 내 명의로 개통하는 거니까 이제부터 빈칸을 순서대로 적으시면 되는데 선불이라 미리 체크된 부분만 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연락처 부분에는 내 이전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번호 채번이라고 내가 원하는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뒷번호 4자리를 적고 원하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벌써 거의 다 끝났거든요. 이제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KT 선불폰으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카드 뒷면에 보면 8982 숫자들 보이시죠? 맨 뒤에 있는 알파벳 하나만 빼고 8982부터 시작하는 19자리 숫자 전부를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LG 선불폰으로 진행하는 분들은 두 가지를 적으시면 되는데, 구매하신 유심카드 뒷면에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4자리까지 모델명 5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시면 되고요. 일련번호 5자리에서 8자리 숫자 또는 노란 형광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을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려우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그럼 요금제 선택란이 보일 텐데, 이 중에서 30일 단위로 원하는 기간 동안 충전하면서 내가 쓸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선택해주세요. 요금제 선택하셨으면 다음 동의서 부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름, 사인 적는 란에는 내 이름을 꼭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벌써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일 텐데 진짜 쉽죠? 근데 아직 신청만 된 거니까 마지막으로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가 있거든요. 저한테 꼭 개통 승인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승인 처리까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개통 승인까지 끝나면 이제 개통된 유심을 사용할 단말기에 꽂고 접수했던 어플에서 실시간 출금, 카드, 가상계좌 등 원하는 방식으로 충전하고 나면 바로 답답함 해결하고 내 명의로 통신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